던파 좋아. 크리덕의 모험일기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와우.
더 움직여. 친구야, 더 움직여. <laughs>
잠시 후.
이 크리덕 계정이 해킹당한다고? 오, 뭐야, 움직인다, 움직인다, 움직인다. 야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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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간다, 간다. 어디 갔어? 세리아방 갔나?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야, 뭉티기로 움직인다. <laughs> 아니, 몇 개야, 그건 그렇고. 이거 몇 개야? <laughs> 움직인다. 야, 움직인다. 야, 야, 이거 뭐야? 와, 개신기해. <laughs> 우와, 우와. 어, 사라졌다. 오케이, 여기까지.